저는 특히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, 그리고 사회적으로 되게 유명한 분들은 말 한마디에 얼마나 중요한지 더 잘 아셨으면 좋겠고 아실 거라고 믿고 있고.
네. 네. 음. 네.
왜냐면요, 예전에 영국에서 실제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천구백구십일 년도인가 아마 하여튼 그때쯤에 영국에 한 일억 사천억 정도 매출하는 데가 있었어요.
네. 네.
은쟁반하고 뭐 은잔 이런 걸 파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한 칠천오백 원?
네.
그때 당시에 되게 쌌던 거예요.
음음. 네. 네.
그러니까 어떻게 그 가격에 팔 수 있냐고 기업가들 한 오천 명 모아놓고 거기서 연사로 섰던 거예요.
음음. 네. 네.
그때 누가 그렇게 질문했을 때 이 사람이 조크를 던진 걸지도 모르겠어요.
네. 어떤 질문을? 예.
뭐라고 했냐면, 그것은 우리 제품이 쓰레기이기 때문입니다.
네.
말이 안 되잖아요.
어. 네네네네.
<laughs> 그런 말 어떻게 할 수 있겠어.
어. 네네.
예.
그 분은 이제 농담 약간 조크로 이제 한 건데 아, 좀 도를 지나친 약간 농담이었네요.
예. 예.
네, 네, 네.
이 얘기가 어떻게 되냐면 일파만파 커져가지고요, 불매운동이 일어나고요.
아. <gasps> 아.
그래서 결국 나중에 파산 직전까지 가버려요. 근데 우리가 꼭 거기 멀리서 찾지 않더라도 뭐 우리나라에서 그냥 말 한두 마디 했던 거가 갑자기 회자가 되면서 이렇게 되기도 하고, 우리도 사람이다 보니까 언-, 언젠가 한 번쯤은 다 실수해보잖아요.
네, 예. 음. 음. 음, 음. 네.
그러니까 좀 더 여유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긴 하는 마음도 있고요.
네. 네.
그만큼 어쨌든 말에 대해서 우리가 무게를 가질 필요는 있다는 걸 저도 가면 갈수록 더 느끼는 것 같아요.
네.